젊음의 거리 홍대 앞. 강남이나 다른 번화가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특별한 문화공간과 유흥공간이 밀집해 있어 대학생들이 자주 찾는 곳입니다. 하우스 콘서트, 독립영화관, 그리고 외국문화원. 비밀공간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문화공간을 연세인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왔는데요. 이번 마지막 비밀공간은 홍대에서 찾아봤습니다. 바로 클럽입니다. 클럽이 무슨 비밀공간이냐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클럽은 시끄러운 댄스 음악이나 힙합 음악을 틀어주고 춤을 추는 곳으로 알고 있죠. 하지만 이러한 클럽이 있기 전부터 홍대에는 다양한 장르의 밴드들이 공연할 수 있는 클럽들이 있어 왔는데요. 요즘 산울림을 떠오르게 하는 멜로디와 독특한 창법과 춤동작으로 인기를 끄는 가수가 있죠. 바로 장기하와 얼굴들입니다. 그리고 감수성 짙은 목소리로 이제는 메이저 반열에 오른 밴드 넬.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펑크 밴드라고 할 수 있죠. 바로 크라잉넛. 홍대 앞에서 지낸 시간은 다 다르겠지만 다양한 인디 밴드들이 홍대 앞 클럽에서 공연하며 성장해왔습니다. 비밀 공간에서는 첫 번째로 클럽 타에 다녀왔습니다. 홍대 정문에서 왼편인 극동방송국 방향으로 쭉 내려가면 요기라는 음식점이 보일 텐데요. 그 앞 골목으로 들어가면 바로 클럽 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2006년에 개관한 클럽 타는 어떤 계기로 생기게 되었는지 사장님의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홍대에는 클럽 씬이 있어왔던 게 지금부터 한 15년 전부터 있어왔던 것 같아요. 그 전부터 쭉 있어왔는데 초창기의 클럽 씬들은 굉장히 낙후한 시설, 음침한 분위기, 그리고 뭔가 달라 보이는 사람들이 출입하는 그런 장소였다고 한다면은 좀 더 좋은 시설과 또 좋은 분위기와 좋은 환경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다양한 음악을 들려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없었다고 생각이 되어서, 특히나 저는 음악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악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클럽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다가 만들게 된 클럽이고요. 거기에 배경은 일단 일본 클럽들을 좀 많이 방문을 하면서,
클럽 타는 전자기타가 아닌 어쿠스틱 기타로 연주할 수 있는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요즘 음악 트렌드인 일렉트로니카 음악을 비롯해 밴드들이 모든 장르의 음악을 연주할 수 있도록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클럽들은 무색무취의 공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까만 벽, 무대 덜렁 이런 게 많은데 그거 말고 좀 뭔가 분위기가 좀 있는 듯한 그런 걸 좀 주고 싶었고, 색깔을. 그러니까 나름대로 여기는 유명한 사람들도 공연 많이 해요.
장기하 요즘.
장기하는 뭐 요즘 사람이고, 김장훈 씨도 하고, 뭐 에픽하이 뭐 이런 애들도 와서 하고.
두 번째로 찾아간 곳은 클럽 타와 가까이에 있는 곳, 바로 클럽 에반스입니다. 유명한 재즈 피아니스트인 빌 에반스의 이름을 딴 이 클럽은 매일 저녁 재즈 뮤지션들의 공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로 밴드, 웅산과 같은 유명한 재즈 뮤지션들이 종종 공연하기도 하네요.
뭐 일본 같은 경우만 해도 그 동경 시내에 수많은 재즈 클럽들이 많은데 우리나라에는 사실 지금 사실상 손에 꼽을 수 있는 클럽들이 몇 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재즈는 음반이 듣는 음악이 아니고 라이브로 접하는 음악이다 보니까 저희도 그렇게 라이브로 접할 수 음악을 재즈 음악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너무 부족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에반스를 통해서 신인 뮤지션들을 많이 등용시키는데 저희 중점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저희 에반스는 매일 저녁 9시에 연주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9시부터 매일 11시까지의 연주가 매일매일 있고요. 그리고 주말 금요일이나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11시 반부터 1시까지 라이브 연주가 항상 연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 홍대에서는 클럽데이가 진행됩니다. 춤을 출 수 있는 댄스 클럽뿐만 아니라 오늘 소개해드린 라이브 클럽도 클럽데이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에 열리는 클럽데이에 다양한 공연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The Secret Place 비밀 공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물고기들.
여러분께 교양을 높일 수 있는 좋은 문화 공간이면서도 많은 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참신한 공간을 소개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시작했는데요.
박창수 씨의 하우스 콘서트를 찾아갔습니다.
1화의 하우스 콘서트, 2화의 독립영화관, 3화의 외국문화원, 4화의 홍대 클럽까지.
2화 KB 시네마를 찾아가봤습니다. 3화에서는 프랑스 문화원과
다양한 문화 공간을 보시고 저곳 진짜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한 번도 못 가보셨다면 겨울방학을 이용해 한번 찾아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The Secret Place 비밀 공간은 4화로 막을 내리고요. 다음 학기에도 좋은 영상 프로그램들이 이어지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비밀 공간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연세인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